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확정 뽑기 대전전!
탐명한 소녀들의 혼이 새로운 세계 강림.
Ultra super rare
절명 미소녀 걸즈 몬스터즈. 이 세계 소환된 몬스터 미소녀.
냥코 월드의 긴급 참전.
킬 엿개구나. 엿개가 풍년이로구나.
미소녀 걸즈 몬스터즈 뽑기 등장. 확정 뽑기입니다. 확정 뽑기이기 때문에 꼭 도전을 해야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역개이기 때문이죠. 역개 역개 안키 못해. 개인적으로 이런 그냥 여기 지금 딱 이 화면에 나온 사진만 봤을 때도 저런 미라가 저렇게 어 저렇게 이렇게 붕대로 이렇게 살짝 가려놓은 거가 제일 좋아요. <laughs> 안키 못해. 어쨌든 확정이니까 세 마리 중에 한 명은 무조건, 아니 세 마리란다. 아우 죄송합니다. 어 이것도 어쨌든 고양이잖아요. 어, 다 고양이이기 때문에 어, 다 고양이들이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시고, 어쨌든 세 명 중에 한 명은 나온다. 어 그죠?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어 뭐가 지금 안 나오는데 이게 옵션을 좀 봤는데 이게 연속 공격을 퍼붓는 미소녀들인데 진화! 진화하면은 떠있는 적과 천사 움직임. 그래, 떠있는 적과 천사 있는 거는 괜찮아요. 왜냐면 제가 떠있는 거에 좀 airborne 시리즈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뭐 요건 괜찮아요. 떠있는 거 괜찮아요. 근데 이거 인어 아가씨 룰이 이거 빨간 적에 맷집이 좋고 반드시 공격력을 낮춘다. 물론 뭐 나쁘진 않습니다. 반드시 공격력을 낮춘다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뭐 나쁘지는 않긴 한데, 제가 빨간 적 레드 마스터즈들이 좀 많기 때문에 인어 아가씨 좀 그렇고요. 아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근데 유튜브 리플에 어떤 분이 이거 미리 미라가 제일 쓰레기라고. 근데 제가 봤을 때도 제가 봤을 때 미라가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 어 미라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어. 아니 이거 빨간 적이 맷집은 버리더라도 공격력 낮춘다 저거 때문에 어 공격력 낮춘다 때문에 뭐 인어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아 근데 인어가 제일 뽑기 싫어요. 솔직히 말하면 인어가 제일 안 좋은 것 같고 지금. 아니 몰라, 그냥 나는 그냥 이거 뽑고 싶어. 그냥 미라. 어 아 그래? 제가 유튜브 리플을 잘못 봤나 보네요. 어 어쨌든
화장품의 방부제 효과로 미라가 된 미소녀 미라 아가씨 레이카.
진화 에일리언과 좀비의 초데미지를 줘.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이거 미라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전생의 한을 푸는 거다냥.
비극적 주문에서 되살아났다냥. 그렇군요. 아니, 미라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미라 발발타, 어. 레이카 발발타. 이거 어 하하 이거 과연 오늘은 미라를 꼭 나와야 됩니다. 레이카 단일이에요? 아 근데 단일이어도 괜찮아. 초데미지면 괜찮아. 어. 좋아요 좋아요. 음, 이거 뽑기 갑니다. 천오백 개를 피똥 싸게 모았습니다. 생방 시청자분들이 다 인증해 주셨고요. 저는 뽑기에 절대 현질이라든지 과금을 일단 하지 않는다는 거. 어, 저는 절대 현질 과금을 하지 않습니다. 이거 생방 시청자분들이 다 인증해 주신 부분이고요. 어, 자꾸 유튜브 리플에 누가 그래 자꾸 잘못된 얘기를 쓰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 뽑기에 현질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단 한 번도 맹세합니다. 어, 자, 어쨌든 천오백 개, 어, 천오백 개를 피똥 싸게 모았고 이제 더 이상 이제 통조림 모으려면 한참 걸려요. 어쨌든 한 마리, 아니, 아니 한 명은 나온다. 한 명 나온다. 아직 한 명 남았다. 다이너마이트 군단보다는 걸즈 몬스터즈가 어쨌든 뭐 어쨌든 뭐 좋아요. 음, 그렇지만 저는 무조건
미라 아가씨 레이카, 미라 아가씨 레이카를 곧 반드시 반드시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울슈레 두 개면 뭐 더 더할 나위 없죠. 어, 더할 나위 없지만 그렇게까지 또 욕심내다가는 또 홀홀홀홀홀 멘탈 또 홀홀홀. 근데 여지까지 요즘 요즘 뽑기가 완전히 개 폭망이라서 어, 도구 폭망이라서 완전히 뭐 솔직히 기대 좀 합니다. 이번 뽑기는 어, 두 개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왜냐면 여지까지 지금 통조림이랑 어, 레어티켓을 얼마나 많이 갖다 쏟아 부었는데 한 마리도 안 나왔거든요. 어, 뭐 중복 하나 나오고 뭐 아무도 없는데 이번에 좀 뭔가 좀 좋은 냄새가 납니다. 아, 두 개 나왔어요. 형호, 형호, 어, 아니 뭐야, 현성, 현성님 두 장 나왔대요. 좋아, 좋아.
한번 기대해봅시다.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더 이상 노가리 털지 마라. 더 이상 아가리 털지 말고 빨리 뽑길 바라다. 아가리 발발타, 아가리 발발타.
놓치지 말라냐. 알았다고, 알았다고. 이 피똥 싸게 모은 거 내가 본 쓴다고 내가. 그러니까 진짜 미라 제발,
제발 미라 좀 주세요. 그녀의 땡띠한 붕대를, 땡띠한 붕대를 내가 직접 손으로 깐출하고 싶구나. 그녀의 붕대, 그녀의 붕대 발발타! 붕대 발발타! 시작부터 장난질이야!
좋아요, 좋아요. 음, 좋아요. 뭐 첫 번째 장 정도는 뭐 어, 첫 번째 장 정도는 뭐 깔끔하게 보내줍니다. 두 번째
붕대 발발타! 정말 정말 죽고 싶마 이 새끼. 정말 정말.
두 번째 장까지는 괜찮습니다. 저 진짜 저 대나무 다리 한, 하나를 그냥 팍 이렇게 뭐야 그냥 당수치기로 그냥 그 당수치기로 분질러 버리고 싶지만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참아야 됩니다. 참아야 돼요. 참아야지만 참는 자가 이기는 것이요. 참는 자가 이기는 것입니다. 그냥 정말 그냥 당수치기로 그냥 대나무 하나를 그냥. 세 번째, 세 번째 아, 잠깐만, 이거 안 되겠어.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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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여러분들 저기 생방 여러분들 외쳐주세요. 그리고 녹화본이겠지만 어쨌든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아수라 발발타를 남겨주신다면 레이카 발발타, 레이카 발발타를 외쳐주신다면
반드시 나옵니다. 반드시 레이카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기를 모아, 기를 모읍시다. 여러분들의 힘이
저에게 레이카를, 저에게 레이카를
외쳐줘.
올라와라, 올라와라 채팅이요. 그렇지, 올라온다. 두둔 두둔
두둔 뚠 뚠 딴 딴 따라 딴 딴 따라 딴 딴 올라온다 올라온다. 채팅 채팅 화력이요. 채팅 화력이요. 딴딴따라 두 한 번 쓰고 두 번 쓰고 세 번 써도 좋다. 다섯 번도 좋다. 열 번도 백 번이고 써라. 딴딴따란 딴딴딴 간다. 브레이커 팔발다. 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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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빙글 너의 멘탈이 빙글빙글빙글 돌아가는 세상 빙글빙글. 좋아. 아니야, 지금 시청자분들이 외쳐주고 있어. 지금 시청자분들이 외쳐주고 있다. 이 기회를 틈타서 시청자들이 외쳐주고 있는 이 기회를 틈타서 가자. 중마 중마 죽고 싶마 개 같은 거 그냥 강숙씨 강숙씨. 중마님께서 통조림 백오십 개를 갈취하셨습니다. 저 대나무 다리는 통조림 백오십 개 값어치. 저 대나무 다리는 벵골에게서 백오십 개를 훔쳐가서 만든 대나무 다리입니다.
이렇게 같은!
지금 네 장 뽑았습니까? 어, 이제 다섯 장째죠? 어, 다섯 장째 갑니다.
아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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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수라, 우리 시청자분들의 시청자분들이 기원해주다. 아수라 아빠 그때요 빵빵.
건만의 저 총은 벵골의 통조림 백오십 개를 가지고 산 장난감 총이다. 알고 보면 물총이다. 쓰레기다. 더러운 녀석이다. 지금 와이프가 고기를 사들고 돌아왔다.
간다!
좋아 좋아. 스팸 덮밥이 좋아. 붕대 냄새 좋아. 붕대 냄새 좋아. 그래, 붕대 냄새 난다. 음, 다섯 개 뽑았죠? 어차피 무조건 하나는 나옵니다. 어, 다만 지금 이렇게 에바 싸는 거는 어, 두 개를 원하기 때문이죠. 두 개 원하든가 아니면 하나 나오는 게 미라가 나오든가, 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게 그걸 위해서 이렇게 에바 싸고 있는 거니까 이해를 해주시고요. 어, 어, 오늘 고기 발발다. 오늘 고기 파티야. 음. 오늘 고기 파티야.
야 와이프 하야부수라 바로다. 역시 여보.
짜자! 소리 질러.
소리 먹고 팬티 질러.
야, 오늘 성공이다. 야, 끝났다 얘들아. 어, 고맙습니다. 아, 아까 생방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 역시 아까 붕대 냄새 누구야? 어, 붕대 냄새 오졌다. 어, 붕대 냄새 맡은 놈 오졌다. 진짜 개코네. 이야, 이거 진짜 어, 대박 아닙니까? 어, 오늘 대박 났다. 오늘 대박 났어. 어, 대박 났어. 야, 이거, 음.
아, 그리고 지금 와이프가 딱 고기를 사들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나와버리는 클래스. 아, 이 행운의 여신입니다. 아주 좋아요. 야, 이제 끝났어, 끝났어. 이제 더 이상 볼 것도 없어. 그냥 막 뽑을까요? 어, 막 뽑을까요? 어, 끝났어요. 아, 획득. 아, 이제 어떻게 딱 내가 딱 원하는 거 딱 하나. 와, 붕대 냄새 오졌다. 개코 오졌고요. 어, 음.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어, 레이카 갓캐, 갓캐 뽑았어요. 아, 기모디. 어, 저거 저거 레리코 기모디. 아, 괜찮아. 아, 일진 좋아요. 아, 형님, 형님, 백오십 개 가져가세요, 형님. 어, 형님 가져가세요. 어, 센터 까면 백오십 개 가져가세요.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어, 아, 오지구요. 어, 오지구 지리구 내리고. 어, 자, 빠져, 레키! 샤르, 샤르. 어, 다 가져가세요. 아, 라면의 길 오지죠? 어, 라면의 길 오지지요. 빵. 아, 그래, 가위, 가위. 그냥 백오십 개 잘라버려, 그냥. 어, 통조림 잘라버려, 그냥. 어, 통조림 따개죠, 저거? 어, 가위 아닙니다. 어, 통조림 따개고요. 오지고요. 아주 좋아요. 어, 통조림 다 따서 다, 다, 다 처북처북 하삼. 음, 아주 좋고요. 오지고요. 몇 개 뽑았? 근데 그나저나 몇 개 뽑았냐, <laughs> 이거? 야, 몇 개 뽑았냐, 지금? 아, 아홉 개째예요. 이거 열한 장입니다. 어, 뉴트네이트님 이거 플러스 하나 더 서비스 줘요. 어, 서비스 각입니다. 이거 열한 장입니다. 아홉 장 했고, 자, 열 장째 갑니다. 설마 두 개 나오겠어? 에이, 두 개는, 에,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자, 내가 저기 그거 뭐야? 그거 뭐냐, 그거. 어, 내가 이거, 이거 복채 드릴게, 샤머님. 어, 나의 운세 점이나 쳐주시게. 어, 복채 드릴 테니까, 어, 올해 운세나 뽑아주세요, 샤머님. 어, 좋아요. 이제 마지막이죠? 어, 이제 마지막. 설마 마지막에서, 어, 마지막에서 이거, 어, 복채로 통째로 백오십 개 줬어. 괜찮어, 괜찮아, 괜찮아. 어, 가져가, 가져가. 나 이제 끝났어. 나 오늘 만족, 만족이야. 만족. 어, 좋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거 지금 마지막 장이죠? 어, 설마, 에이. 목표 달성했는데, 목표 달성 오늘 무슨 요일, 목표 달성 화요일인데 이거 됐는디, 됐는디 이거 구비 여우 냄새 나, 여우 냄새 나. 개코들, 개코들, 개코들 지금 준비 다 나. 어, 야, 이거 여우 냄새 납니까? 어, 여우 그 안 씻어가지고 그 털 냄새 나? 그거 좋아요. 털, 털, 털. 여우 겨털 냄새 나나? 어, 갑니다. 킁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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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발 다 킁킁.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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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냄새 뭐지? 여유, 여, 여, 여유 뭐야? 여우 아니야? 어, 여우 아니야, 여유야. <laughs> 어, 오타 치지 마. 부정 탄다. 오타 치지 마라. 여우 냄새 난다. 죽어! 발발단! 야! 아, 뭐야? 왜 이거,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야, 이거는 장난질이냐 지금? 아니, 아니, 야, 아니, 씨.
아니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거 너무한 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이거 너무하네. 아 그래, 원 플러스 원이네. <laughs> 어. 아니 호식이 두 마리 치킨도 아니고 개 같은 거. <laughs> 아니, 아 물론 플러스 일 up 하면 좋긴 좋은데, 아니 아니 어떻게 연속 뽑기에서 일 플러스 일이 나와. 더러운 <laughs> 참나. 어, 아, 아 레이카, 어, 뭐, 아, 나쁘지 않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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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거 나왔어. 아씨, 어, 이런 적이 없는데 무슨 이런 거지 같은, 하여튼, 음, 어, <laughs> 어, 저 와이프가 자기 때문에 두 장 나왔다고. 좋은 게 아닌데 지금 <laughs> 좋은 상황이 아닌데 지금. 어쨌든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마워요. 어. 아하, 이거 괜찮습니다. 근데 어차피 뭐 나머지 캐릭들 옵션이 별로 저, 저에게는 별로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어. 아, 울슈 두 개 나왔는데. 아니, 너무하시네 이거. 뭐 이딴 경우가 다 있어. 어, 어쨌든 두 장 나왔습니다. 어, 두 장 뽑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이것도 웃긴 거야, 그지? 어, 내가 두 장에다가 레이카 나오면 대박이다 했더니, 그래 두 장 줄게, 레이카도 줄게, 대신 레이카 중복이야. 어, 아주 인성 쓰레기입니다. 어, 인성 쓰레기 잘 봤고요. 어, 어쨌든 다섯 개를 게이드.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아주 좋고요. 좀비 스테이지가 뭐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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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 해볼 만한 데가 없나? 잠깐만, 이거 파워업이 되나 지금? 경험치가 많긴 한데. 어, 나왔어 나왔어. 어쨌든 와, 나왔어요. 오늘 오주지리고 let it go. 어, 오졌어요.
이 세계에서 온 철명계 미라 아가씨. 덕질한 화장품의 방부제 성분 때문에 미라가 됐다. 에이리언과 좀비 초데미지
초데미지 오지고요. 근데 단일 공, 어, 범위 공격인데? 범위 공격인데? 각해 아니야 그러면? 어, 좋아. 일단 파워업 해봅시다. 좋아! 미라공주 레이카!
신상 화장품의 힘으로 미모를 되찾은 미녀 미라. 여자의 미모는 발끝부터.
그것이 신조. 에이리언과 좀비 초데미지를 범위 공격. 와, 범위 공격 대박인데? 아, 레티도 써보라고요? 아, 레티 가라고? 그래, 뭐 한 장 뭐 한 장인데 뭐. 어, 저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어, 가다. 아, 좋아! 아, 좋아! 빨리빨리 더! 어떤 새끼야? 야, 채팅 찾아. 야, 야, 범인 찾아내. 레티 쓰라고 온 새끼 이거 빨리 찾아내 이거. 빨리 찾아내 이거. 어, 어떤 새끼가 이거 쓰라고 그랬지? 아니, 지 레어 티켓 아니라고 이 개가 어이가 없네. 어, 어떤 새끼야? 아, 오늘 유일하게 채, 채팅창이 좀 빨리 넘어가가지고 오랜만에 채팅창 빨리 넘어가지고 어, 못 찾아내. 놓쳤네 이거. 망령이야? 이렇게 망령이 들었나 이 개. 음, 어쨌든 레이카 뽑았으니까 음, 이걸 어디 가서 테스트 해보죠? 일단 그래 삼십 레벨을 만듭시다. 그냥 삼십 레벨을 만들어줘야겠어요. 어, 이거는 무조건 써야 되는 각이니까. 어. 아 좋아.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진짜 레어 뽑기 괜찮았다. 오랜만에 진짜 레어 뽑기 괜찮았어. 어, 어 삼십 레벨 다 만들었고요. 와 이거 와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그래도 칠백만인데 와 천삼백만 있었는데 다 날아갔네. 어. 고양이들의 침묵, 아무 좀비맵 go go. 잠깐만, 그래도 고기 방패는 좀 껴야 될 것 같지 않을까요? 잠깐만. 롤링데드, 롤링데드가 아니, 롤링데드는 롤링데드 테스트 해볼까? 어디, 어디가 좋을까요? 어디가 좋지? 애매하네 이거. 어디, 어디가 좋을까? 고침? 고양이들의 침묵? 그게 고, 고침 여긴가? 어 여기 아니네? 여기 너냐? 어 여기 아니네? 롤링데드, 롤링데드 돼? 이걸로 돼요? 이거 좀비 킬은 다 있지 않나요? 원래? 좀비 옵션 달려있는 애들 좀비, 좀kill 다 있지 않나? 이게 되나? 잠깐만, 이거 노가다, 노가다 대기고. 여, 여, 이거, 이거 세팅 풀어버릴까? 잠깐만. 아니 그러면 이제 이 인 일 조까지 꽂고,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삼 고기에 이 인 일 조까지 꽂고. 어. 아 이거 돼요? 아 그래요? 이거, 이거 얘로, 얘로 돼? 대박. 어차피 뭐 이거 색깔 있는 걸로 봅시다. 어, 와 사천구백팔십 원 코스트 지리고요. 음, 좀kill 달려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좀비 옵션 달려있는 좀kill은 기본적으로 탑재하고 한다고 제가 들었던 것 같거든요. 망자의 땅? 망자의 땅? 망자의 땅? 아 여기 여기 여기에 고침 이거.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한번 고기 방패 세 개랑 어 고기 방패 세 개랑 이거 가지고 한번 가봅시다. 어, 출발! 아주 고침 시켜주겠다냐. 어. 아 롤링데드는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이 인 일 조 한번 껴주고. 음, 어 좋아요. 한번 가봅시다. 어, 고침 스테이지 고양이들 침묵. 너희들 침묵 시켜주겠다냐. 어, 잠깐만. 아 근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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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조토마테 조토마테 저거부터 나오면 좀 에반데? 잠깐만 저거부터 좀, 좀 에반데. 여보세요. 저, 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어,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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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소리 안에 나왔다 이 자식아. 미라 봐. 와우 오진다. 가라. 우리 함께 무덤으로 가요. 무덤으로 떠납니다. 와 근데 공격 공속 왜 이렇게 느려? 공속 목미 공속 뭔데? 어, 어 형님들 형님들 잠깐만. 형님들 형님들 잠깐만. 어 너 뒤졌어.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너 뒤졌어. <laughs> 어, 잠깐만. 어, <clears throat> 어 너희들은 뒤졌어? 어 뒤졌어. 잠깐만. 어, 어 이게 아니구나. 음. 어 어디 어디였지? 어, 어 당황했다. 어 잠깐만. 어, 어 아니 이거 연속 공격을 연, 연속 공격이 뭐 갖고 가야 돼? 연속 공격 뭐 그거 가지고 이 회 연속 공격 유닛이에요? 아 이 회만 연속 공격이에요? 그게 무슨 연속 공격이야? 아니 뭐 이게 말장난하네. 어 포노스 지금 나랑 말장난하는 거야? 어.
아니, 그 이 회 연속 공격이면, 야, 그렇게 따지면은 석공, 석공양돌이 무제한 연속 공격이냐? 개 같은 거. 어. 아니, 그게 연속 공격이라고 보기가, 아, 좀 그렇죠. 솔직히 이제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죠? 연속 공격은 연속 공격인 거 맞아요. 근데 그게 사람들이 뽑기 전에 그 글자만 보게 되면, 어, 연속 공격이라는 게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연속 공격 저게 아니잖아요. 어. 아, 나 속았네. 또 속아. 또 속, 또 속. 어, 뺑 또 속. 뺑골 또 속냐? 어, 뺑 또 속 걸렸고요. 그죠? 일단 역시 석공양돌이가 최고요. 어, 석공양돌이가 만세! 석공양돌이 만세! 이거 석공양돌이 리뷰다. 개 같은 거. 어이구, 죄송합니다. 어, 좋아요. 나의 사랑. 난 석공양돌이 때문에 지금 어, 여기까지 버티고 있는 거야. 가자! 어쨌든 가자. 미라 가시 레이카. 음, 이것도 연속 공격이라고. 어. 자, 레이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건 냥코 대전쟁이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기다가 말도 안 되는 저기 어, 샤워 냥코 한 마리를 붙여놔야 돼요. 이거 완전히 갖다 끼워 맞추기 아닙니까 이거? 어, 너무한 거 아니요? 어, 어쩔 수 없이 냥코는 있어야 되니까 어, 미라 아가씨의 저거 샤워 냥코는 왜 넣은 거야? 이렇게 어이가 없네 진짜. 어, 음, 붕대 풀어, 붕대 풀어! 붕대 풀어버려. 와우! 저게 연속 공격. 아, 음, 네, 그렇고요. 미라 아가씨 샤워합시다. 붕대 푸세요. 아, 붕대 푸, 아, 붕대 푸세요. 아! 사거리가 좀 짧군요. 어. 뭐 쿨은 그래도 생각보다 그렇게 느린 것 같지는 않은데, 어. 쿨은 느린 것 같지는 않고요. 아, 이거 두 배속을 갖고 왔었어야 되나? 아, 나 하필 슬로우포를 갖고 왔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이고, 아이고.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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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봐. 가만있어봐. 안돼, 안돼, 안돼. 이렇게는 안 된다. 이렇게는 안 된다. 좀비 습격 스테이지도 이제 없다. 이거 망했다. 버텨라, 버텨라. 에이씨. 가자, 석공양돌이. 너의 리뷰다. 너의 리뷰다, 석공양돌이. 다 쓸어버려라, 석공양돌이. 가자. 석공양돌이 너의 리뷰다. 너의 세상이다. 가자. 너가 최고다. 석공양돌이 너가 최고요. 기본디. 봐봐, 저 지금, 지금 비석도 지금 석공양돌이 최고 동친구. 석공양돌이 구. 바로 보여주는 클래스. 음. 석공양돌이 클래스 오지고요. 자, 미라 아가씨를 봐야 돼. 미라 아가씨를 보긴 봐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석공양돌이 좀 비벼주고요. 어, 비벼주고요. 어, 잠깐만. 어, 저 들, 어, 왜 그러세요, 아저씨? 어, 고릴라 아저씨 적당히 하세요. 고릴라 아저씨 잠깐만. 지금 미라를 뽑을 돈이 없네. 가만 있어. 음. 미라 아가씨 뽑을 돈이 없네. 이렇게 되니. 어, 잠깐만. 아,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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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치지 마세요. 어, 미라 아가씨 뽑을 돈이 없네. 잠깐, 저, 잠깐만요. 어, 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미라 아가씨!
출동! 인어 아가씨 쇼 헤드샷. 좋아요. 날려버리고. 연속 공격이 음, 음, 음. 어쨌든 자. 어, 좋아요. 어우, 피스. 음. 인어 아가씨 너무 이쁘기 때문에 난 당신을 죽일 수 없어. 피스. 어, 인어 아가씨 몸매에 바로 그냥 그 따봉을 그냥 쏴봐! 따봉! 따봉 날려주고 있는 우리의 어, 좋아요. 다 날아가고요. 어, 좋아요. 어, 숨어있는 burrow탄 캥거루까지 다시 소환해내는 클래스 너무 이쁘기 때문에 어, 다 죽어나 좀비들도 인어 아가씨 어, 헤드샷. 어, 인어 아가씨 그냥 저 감탄스러운 몸매 정신을 못 차리고 어, 숨어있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클래스. 어, 아주 좋습니다. 한 번, 두 번, 그렇지. 공격력이 그렇게 어, 공격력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은데. 한 번, 두 번 헤드샷. 아우! 그렇군요. 이제 이 레이카를 어떻게 써야 될지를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어, 레이카를 어떻게 써야 될지 확실하게 이제 어, 인식했어요. 음, 인식했어, 인식했어. 이거는 그냥 앞으로 밀고 들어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 음, 그런 스타일. 어쨌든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어, 저는 굉장히 만족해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물론 석공룡들이 거의 다 때린 거지만 그래도 만족합니다. 헤드샷. 음, 아주 좋아요. 만족해요, 저는. 어, 만족합니다. 충분히 만족하고 이게 두 마리가 음, 음, 그건 잊어버리자. 그건 잊어버리자. 중복이 나온 건 잊어버리자. 좋아요, 좋아요. 아, 오지고 지리고 이러고 근데 석공룡들이가 죽인 것 같은 그런 그런 기분, 그런 간지. 어, 괜찮습니다. 자, 성 데미지 얼마 정도 들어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성 데미지 얼마 정도일까? 하나, 둘, 아! 한 사만? 삼만 오천 아니면 사만 이 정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 하나, 아, 이만? 뭐지? 공격력이 랜덤인가? 성에는 데미지가 좀 조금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 잠깐만. 하나, 둘, 이만? 만 팔천? 뭐 요 정도. 아, 뭐야, 어, 요 정도 같은데? 아닌가? 하나, 둘. 레이카 더 나와요. 괜찮아요. 언니! 언니, 내가 뒤에 거 이 자식들 가, 가만두지 않겠어. 이 자식들 붕대로 다 감아버리겠어. 간다. 아, 이만 천팔십, 이만 천 정도. 어. 이 자식 아주 그냥 너 두 번 죽어봐. 두 번 죽어봐, 이 자식들아 그냥. 근데 두 번째 공격은 또 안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어머, 언니 어디가? 언니, 어, 어머, 어, 언니 어디가? 붕대 다 풀려? 어, 언니, 언니 붕대 풀려서 안 돼. 헤드샷. 어, 어, 언니, 언니 잠깐만. 얘 나 자꾸 붕대 풀라고. 변태야 이거. 변태야, 변태. 변태야 이거. 변태야 이거, 변태. 내 붕대 풀라고 미쳤어 얘네. 어, 어. 붕대 풀라고 미쳤어. 그렇지, 연속 공격. 와우, 연속 공격. 어, 연속 공격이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음. 어, 네네. 어, 두 번째가 잘 안 들어가긴 하는 것 같아요. 뭔가 어, 느낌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두 번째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우, 변태 새끼 이거 뭐 얼마나 얼마나 날 보고 그냥 어? 발정이 났으면 이게 머리가 다 까졌냐 이거. 머리가 이거 변태 새끼 죽어도 변태구만 이것도 아주. 자, 하도록 합니다. 어. 어째서 감히 내 붕대를?
내 붕대는 요 앞에 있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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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뭐 코끼리 목욕시킬 때나 쓰는 저런 솔 들고 있는 저 냥코만이 내 몸을 볼 수 있어? 자, 다시 왔습니다. 아, 끝났네요. 어. 결론은 석공양돌이가 깼다. 뭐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거 이성이에요. 지금 저 여러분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이거 지금 망자의 땅 이성 들어간 겁니다. 이 인 일 조에다가 고기방패 세 개, 석공양돌이 저것만 있으면 망자의 땅 깬다는 얘기예요. 어, 아, 망자의 땅 저 마지막 스테이지인데 고침 스테이지를 깬다는 얘기입니다. 어마무시한 거예요. 여러분들 어 뭐야 별론 것 같은데? 아닙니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어, 굉장히 좋은, 전 좋다고 확신합니다. 어, 저는 확신하고, 어, 그리고 솔직히 석공양돌이도 거의 잘 뽑지도 않았고, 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석공양돌이 깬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 안 돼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laughs> 그런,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아니에요. 음, 아닙니다. 어, 어쨌든 저는 이렇게 해서, 어, 요거 제가 그렇게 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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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죠. 그대만을 레이카를 결국 뽑았습니다. 물론 나머지 것 중에 한 마리가 더 안 나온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음, 뭐 저는 어차피 레드라든지 공따는 뭐 바카 하카세 있고, 어, 그 다음에 레드는 너무 많아요. 레드는 너무 많고, 공중천사도 뭐 있을 만큼 다 있기 때문에, 어, 만족합니다. 어, 만족하고 아주 좋은 뽑기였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여러분들 함께 응원해 주셔서 아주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유튜브 여러분들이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생방 시청자 여러분들도 다 좋은 캐릭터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여기서 뽑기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